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꿀통입니다. 요즘에 m2e 프로젝트 참 많이들 하고 계시죠? 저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 슈퍼워크 잘 하고 있습니다. 슈퍼워크 제가 하면서 하루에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이번에 알아볼 텐데요. 요거 보시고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도 신발 선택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 예정인 내용부터 살펴볼게요. 신발이 밸런스 패치가 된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rare, 워커, 조거, 올라운드가 상향되고 러너가 하향된다고 하네요. 스탯 밸런스도 행운과 회복력이 상향이 된다고 합니다. 밸런스 유지를 위해서 팀에서 이렇게 노력하시는 게 정말 보기 좋죠. 그러면은 일단 제가 어떤 신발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앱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인앱으로 들어왔고요. 저는 에픽 워커 23렙 신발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는 지금 14가 있고요. 신발 보시면 이렇게 있고 다 레벨을 10까지 맞춰서 브리딩을 준비하고 있어요. 상점에서 최저가 보시면 common은 490, 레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920, 에픽은 2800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오늘 제 신발을 가지고 이제 채굴을 해서 하루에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그러면은 지금 바로 운동을 하고 와서 현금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방금 운동을 마치고 왔는데요. 몇 개나 채굴했는지 한번 볼까요? 보시면 오늘은 82포인트를 얻었죠. 82포인트를 얻으시면은 100개 정도의 워크를 채굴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수리비용 10개 정도를 빼면은 넉넉 잡아서 하루에 80개 정도 채굴할 수 있겠네요. 지금 워크당 가격이 현재 기준으로 700원 정도 하니까 7, 8에 56, 56,000원 정도 하루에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진입하시거나 아니면 신발 고려하시는 분들 참고하셨으면 해서 제 신발과 거기에 따른 수익 현황에 대해서 공개해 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